짜잔. 컴퓨터 책상 왔어. 아, 반월이 지금 그 DJ 학원 간다고 준비하고 있어. 아까 아침에 잠깐 자는 동안에 방송 켰더라고. 아침에 반월이 거 본 사람.
길어도 되고, 귀엽다도 되고, 이렇게도 되고.
아, 아침 거 봤어? 진짜 웃겨. 친군데 넋놓고 봐. 너무 웃겨, 진짜. 완전 고생했어, 진짜. 근데 안 지루하지? 재밌지? 진짜. 씻으러 갑니다, 반월이는. <laughs> 피부 관리 엄청 열심히 하고 있어요. 잠을 안 자서 그렇지. <laughs> 나 이따가 8시? 8시까지 제주도 날라가. 거기 구경시켜줄게. 그 제주도에 내 친구가 아예 집이 있거든. 절친, 애기 때부터. 소꿉친구.
안녕하세요. 지금 몰골이 말이 아니어서 씻고 올게요. 씻고 얼굴 한번 보여드릴게요. 못생긴 얼굴.
아, <laughs> 반월이 바지 먹음.
못생겼지만 매력있는 똥꼬 먹었어?
배고파.
똥꼬가 배고파?
완전 재밌어, 진짜. 최강이야, 최강.
저기 있잖아요. 방송에 별로 관심이 없어요. 제가 이거 지금 다 설정하고 힘들어 되질 뻔했어요. 나 얼굴 절대 보여주지 마. 혼자 1시간 동안 고생했어. 근데 얘가 하면 4시간 걸리니까 내가 한 거야. 4시간 넘게 걸릴 수도 있고.
아니, 기계 튀어서 한 세네 번만 알려주면 할 것 같아.
내일 켰을 거야. 1번? 30번.
나 진짜 기계 잘 만드는 사람 너무 부러워. 그치, 고마운 친구지. 어, 그, 고무팩을 매일 해요. 고무팩도 매일 하고, 수분. 수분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. 사실, 잠이 제일 중요한데, 그거는 포기했고. 아유, 감사합니다. 근데, 진짜 관리한 만큼 돌아오는 것 같아. 관리한 거랑 안 한 거랑.
카메라 그냥 내릴게요.
그 속당김이 있는 거잖아요. 무조건 수분. 피부는 무조건 수분. 맞아, 맞아. 물도 중요해.
먹을 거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매운 거 빼고 다 잘 먹는 것 같아. 옛날에 만났던 남자친구가 먹는 거 보기 좋다고 하더니 갑자기 위루는 수술 해주고 싶대. 너무 먹으니까. 네, 저는 진짜 배에 거지가 있나 봐요. 너무 맛있다. 맨날 다이어트는 내일부터. 네, 어렸을 때 인큐베이터 들어갈 뻔했거든. 그리고 의사가 나는 평생 살이 안 찐대. 근데 먹을 걸 너무 많이 먹어. 아, 딱 한 번 48kg 찍어봤다. 진짜 그냥 먹고 자고 먹고 자고 하니까는 한 4, 5kg 찌긴 찌더라고. 좋긴 좋지. 그냥 많이 먹을 수 있으니까. <laughs> 네, 지금 시작한 지 딱 3일째. 이거 하면서 기계치 극복 탈출. <laughs>
저희 캠방송 해야 되는데 부채가 없어요. 가장 중요한 부채요.
그니까.
언제 할 수 있을까?
매일 해요. 자주 놀러와요. 그리고 친구도 있는데 질투해주세요. 반월이요. 반월이 때문에 시작했거든요. <laughs> 아는구나. <laughs> 하이텐션. 저는 매일매일 1일 1팩해요. 예전에는 에스케이투 썼었는데 그냥 그런 것 같고, 마녀공장이 가성비 좋아요. 그리고 라프레리가 조금 고가이긴 한데 그것도 괜찮고, 요새 제 친구가 추천해준 건데 약간 여드름 피부였거든요. 쌍욕 세럼이라고 아세요? 너무 좋아서 쌍욕 나와서 그거 쓰고 피부가 되게 좋아졌대요. 수분크림은 반월이 거. 그거 바르면은 밤 24시간 동안 못 잤는데도 조명 킨 것처럼 얼굴이 진짜 하얘져. 그거 주문하려고. 이건데 이거 발랐어요, 저 오늘. 더 사과 오브? 이게 수분도 되는 것 같아. 이렇게 하면은 피부가 뭔가 더 하얘지는 것 같아. 에센스요? 에센스도 마녀공장 거. 네, 반월이 화장품이 좋은 것 같아. 그래서 일단 크림은 이거 쓰려고요. 미백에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 이거 진짜 짱이에요. 저 미백에 집착하거든요. 근데 이거 따라갈 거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. 진짜. 아, 멀티 방송입니다. <laughs> 매일매일 하니까는 자주 와주세요. 저 깊게는 몰라도 이것저것 얕은 지식 굉장히 많거든요.